빰빰빰빰빰. 그것도 괜찮아. 100 얼마냐면은 170부터 시작하는 그 거기.
하나, 둘, 삼, 둘, 둘, 삼.
아쟁의 소리는 사람의 육성과 가장 비슷한 소리가 난다고 하는데요. 거칠면서도 따뜻하고 따뜻하면서도 애절한 소리가 특징입니다. 아쟁은 언뜻 보기에 가야금처럼 생겼지만 주로 활대로 줄을 그어 연주합니다. 창작곡에서는 손으로 줄을 튕기어 연주하기도 합니다. 이경섭 선생님의 세이굿은 서정적이고 중독성 있는 멜로디가 담겨 있고요. 저음역대의 대아쟁과 그보다 조금 높은 중음역대의 소아쟁, 그리고 다양한 퍼커션이 함께하는 곡입니다. 오늘 연주해 주실 분들은 소아쟁의 강혜진, 안정은, 대아쟁의 박기영, 서보람, 현경진, 김슬지, 타악기의 이승호, 김인수, 이유진 단원입니다. 소아쟁과 대아쟁이 각자 어떤 소리를 갖고 있는지 집중해서 들어봐 주시고요. 두 악기만으로 어떤 앙상블을 이루는지 아쟁의 울림을 즐겁게 감상해 주시기 바랍니다.